조항진 목사님의 깨어 기도하라 설교 핵심만 딱 짚어드릴게요. 음, 이 설교는요, 예수님하고 구약의 지도자 느헤미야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왜 깨어 기도해야 하는지, 또 기도로 하나님과 어떻게 더 깊이 연결될 수 있는지를 알려줘요. 자, 그럼 중요한 점들 바로 들어가 볼까요? 첫째, 꾸준한 기도 습관. 이게 정말 중요해요. 예수님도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셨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도 기도를 거룩한 습관으로 만드는 게 영적 성장의 기본이라는 거죠. 둘째, 기도는 그냥 뭘 달라고 비는 게 아니라 하나님하고 인격적으로 만나는 거예요. 그분을 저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아버지, 나의 주님, 이렇게 아주 가깝게 부르면서 대화할 때 진짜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힘을 얻게 된다는 겁니다. 마지막 셋째는 느헤미야에게서 배우는 건데요. 이분은 먼저 하나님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겼어요. 그랬기 때문에 자기 백성의 아픔에 진짜 공감하고 기도할 수 있었던 거죠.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문제를 해결하려고 막 나서기 전에 먼저 금식하면서 간절히 기도해서 하나님의 뜻을 구했다는 거예요. 성공했을 때도 교만하지 않고 아, 이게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거구나 하고 겸손하게 쓰임 받았다는 거죠. 결국 깨어 기도하는 삶은요, 하나님과 정말 살아있는 관계를 맺고 그분의 뜻 안에서 겸손하게 살아가는 핵심 열쇠라고 할 수 있겠네요.